내어 맡긴다고 그래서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럼 가만히 있고 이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에고들한테 어떤 걸 가르칠 때 힘든 게 그거야. 중도를 몰라요. 자기가 할 최소한의 움직임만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회사원은 열심히 회사에서 주어진 업무를 하고 자기가 이 삶에 필요한 최소한의 것을 운영하는 그걸 해야 돼. 어쨌든 의식주 해결을 해야 되니까. 그렇죠? 그런데 막 딴 걸 하는 거야. 자격증을 막 20개씩 따고 공부를 하고 또 주식을 하고 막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소위 그런 열정적인 삶. 열정적인 삶은 마음을 잘 못 보게 돼요. 마음을 안 보고 목표지향적인 삶. 그게 내어 맡기지 않은 삶이야. 어떤 목표를 정해서 그걸 막 달리고 다른 걸 다 버리고 무시하면서 그걸 얻기 위해서는 뭐든지 좋아. 그렇게 집착을 많이 할 때 내어 맡기는 삶과 많이 거리가 떨어진 거지. 굉장히 욕망에 끄달려가는 거지. 하지만 또 욕망을 싹 다 버리고 저기 산에 들어가서 동굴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먹고 나무 위에서 이렇게 앉아서 이슬만 먹고. 저 동남아 가면 있어요. 그리고 눈도 안 마주친대요. 거기 관광객들하고. 에너지 받는다고, 타기 받는다. 뼈가 보일 정도로 투명하고 마르고 이렇게 가만히. 그건 뭐냐면 완전히 죽은 삶이죠. 인간으로 태어날 필요가 없어. 그냥 나무로 태어났어야지. 인간으로서 존재할 때 세상과 소통하고 세상에게 필요한 걸 해주고 내 의식주를 구하고. 이게 입이 있는 거 왜 있죠? 맛있는 거 먹으라고. 그런 거 해주는 거야. 최소한의 욕망이죠. 그렇죠? 먹고 배설하고 그리고 사람과 대화하고 소통하고 세상에 기여하면서 사회적인 동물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는데 너무 욕망에 끄달려 가지도 않고 욕망을 다 버려서 도 닦는다고 산에 가서 그렇게 나무처럼 사는 것도 아닌 주어진 삶을 순응하는 삶. 그게 내어 맡기는 삶이에요. 신께서 주신 내 상황과 내 인연들을 받아들이는 삶. 그게 내어 맡기는 삶이에요. 받아들이면 뭐예요? 지금 현재 내 엄마를 떠올렸을 때 이분이 내 엄마로 와서 감사한가? 엄마로 인정하고 기쁘게 받아들이고 살 수 있는가? 이걸 볼 때 이때 내어 맡긴 거야. 내어 맡긴 삶은 주신 걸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어야 되거든. 근데 엄마를 떠올려보니까 수치가 많이 올라오고 아 우리 엄마가 딴 분이었으면 좋겠고 만족이 없어. 괴롭고 이럴 때 내가 내어 맡긴 게 아니에요. 기꺼이 순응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잖아. 내 직업 또 내 외모 하나하나 살펴보세요. 이런 것들을 다 그냥 순응하고 받아들이고 내가 살고 있는지. 많이 받아들일수록 많이 내어 맡기고 사는 거예요. 내어 맡긴다는 게 아무것도 안 하고 이런 뜻이 아니에요. 내가 지금 삶에 충실하지만 충실함이라는 게 표면적으로 보이는 할 일을 한다가 아니라 마음으로 온전히 받아들이는가. 회사에서 일할 때 정말 지극정성으로 감사합니다. 이런 회사 좋은 직장을 주셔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사장님 커피 한 잔을 타도 우리 사장님 건강하세요. 이렇게 타는 사람과 뭐야 이딴 중소기업에 나와서 내가 월급도 조금밖에 못 받고 아유 커피 심부름이나 하네. 아유 이거 먹든지 말든지 이렇게. 할 일은 해. 하지만 마음으로 진짜 받아들여서 내어 맡긴 삶이 아니에요. 내어 맡길 수 있다는 얘기는 엄청난 믿음이야. 내 존재가 엄청 소중하고 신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만 주고 있고 내 엄마 아빠도 가장 나에게 딱 맞는 분을 주셨고 지금 이 상황도 나에게 제일 적합한 상황을 줘서 어떤 미움이나 힘듦이 와도 이건 내가 뚫고 가라고 기꺼이 받아들이고 가면 더 나은 존재가 될 거라고 나를 축복하기 위해서 주신 거구나. 이걸 완전히 믿어. 신성을. 그게 내어 맡긴 삶이야. 순응해야 돼요. 순응하면 다른 삶을 또 줘. 신성이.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. 그럼 그건 또 순응해. 순응할 때까지 시간 걸려요. 거부하고 반항하고 저항해. 이게 에고지. 그 에고를 죽여. 그래서 또 다 받아들여. 그럼 그 다음 단계의 삶이 오고. 순응하는 삶이 내어 맡기는 삶이고 순응하지 못하는 에고를 죽이는 게 바로 마음공부예요.